I know what she wants. She wants a big kiss of Daddy.
What does she want? Do you want to go walkies? Walkies?
요즘 난데없이 미국에서 진돗개 품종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누구 유명한 사람의 영향력 때문에 너도 나도 따라 키우기 열풍이 있는 것은 아니고 한국에 대한 이해가 커지고 진돗개에 대한 이해가 커지며 자연스레 그 인기가 늘어가고 있는 건데요. 최근에는 한 미국 가정에서 키운 진돗개 하나가 집 뒷마당에 나타난 늑대와 격렬하게 싸우고 쫓아내는 경험을 한 뒤로 뚱뚱이 진돗개로 행복하게 키우는 모습이 CNN 뉴스를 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나라 방송국 뉴스들에서도 최근 너도 나도 미국에서 유행하는 진돗개 열풍에 대해 다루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과연 진돗개의 어떤 점이 미국인을 사로잡다 못해 미국의 애견 주류종으로 빠르게 올라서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충성심과 용맹함이 높은 우리나라의 토종견인 진돗개가 전 세계 애견인들에게 입양된 뒤 그 진가를 보여주는 일이 누적되며 전 세계적인 품귀 현상을 겪고 있을 정도로 인기라고 합니다. 단순히 예쁘니까 키워야지 남들하고 다른 품종을 키워보고 싶어가 아니라 집도 잘 지키는 용맹함은 물론이고 주인에게 충성하면서도 가족들에게는 사근대는 팔색조의 매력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견종 중에서 유전적으로 늑대와 가장 가까운 개라는 점도 쿨하다며 관심을 끄는 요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는 한없이 귀여웠다가 성장하면 똘망똘망한 눈망울이 뚜렷하고 날렵한 인상으로 변하는 데다 귀도 쫑긋해져서 아주 멋지죠. 백구와 황구 중심으로 어떤 인기도 멋진 호구와 블랙탄 흑구까지도 그 관심이 커가고 있고요. 그래서인지 최근에는 실제로 미국을 중심으로 북미 대륙에서 진짜 한국 진돗개 입양을 문의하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조금 더 귀여운 버전의 진돗개와 닮아 같은 품종이라고 생각하는 무식한 사람들이 일본의 시바견과 헷갈렸다가 이도저도 못했다는 우스운 이야기도 화제를 모았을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애완견이 유모차를 타고 다니기도 하는 등 반려견으로의 지위를 차지한다면 외국에서는 지킴이로서의 지능과 충성심을 높게 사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런 모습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도그쇼에 출품해 수상하는 것이 명품 품종으로의 바로미터라고 하는데요. 최근 미국에서 열린 도그쇼에 영광스럽게도 한국 진돗개가 1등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도그쇼, 쉽게 말해서 개쇼. 개 재롱잔치는 단순히 어떤 강아지가 잘 가꿔지고 아름다운지를 겨루는 무대가 아닙니다. 국제사회에서 도그쇼는 품종의 순수 혈통을 지닌 개체를 대표로 내세워 지력, 체력, 충성심, 매력 등을 종합평가하는 무대입니다. 이곳에서 1등을 차지하는 품종은 실제로 향후 전 세계 애견인들이 강아지를 입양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품종으로 꼽히기도 한다는 건데요. 실제로 착한 천성에 비해 느긋한 성격과 큰 덩치로 큰 관심을 받지 못하던 골든 리트리버가 도그쇼에서 한 차례 우승한 이후 지금까지도 미국 내 애견 품종 수위권에 올라있는 것을 보면 그 영향력을 짐작할 수 있죠. 진돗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권위 있는 국제협회로부터 공인받았다는 것이죠.
이번 도그쇼에서 우승한 주인공은 바로 17살 한국계 미국인 여고생 이한나 양과 그녀의 반려견 용맹이가 그 주인공인데요. 어릴 때부터 동물을 사랑하고 한국인의 정체성을 잘 유지해야 한다는 교육 철학을 갖고 있던 부모님 덕분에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던 그녀는 친구들이 골든 리트리버나 로트와일러를 들일 때 자신은 진돗개를 입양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물론 입양도 절대 쉽지 않았다고 하지만요. 이어 그녀는 미국에서 몇 차례 무슨 그런 개를 키워? 시바가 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등등의 모욕적인 평가를 보고 안타까운 마음에 미국에 한국의 진돗개를 알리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도그쇼에 출전하기로 했는데요. 물론 용맹이를 훈련시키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워낙 아기 강아지다 보니 모든 훈련 과정을 놀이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번 학습 모드로 들어가고 나니 그 집중력은 엄청났죠. 실제로 이번 대회에서 심사위원들이 가장 놀랐던 점은 용맹이는 아직 한 살이 안 된 어린 강아지인 반면 경쟁을 펼친 다른 강아지는 모두 성견이었다는 점인데요. 그녀는 용맹이가 1등을 차지하자 미국에서 가장 명예로운 진돗개라고 인정받은 것 같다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죠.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여기서 하룻강아지는 한 살 강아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속담은 한 살짜리 강아지가 호랑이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아무리 한 살 강아지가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본인보다 몸집이 훨씬 큰 호랑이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속담은 실제로 근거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예로부터 호랑이는 물론이고 표범도 수많은 개체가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집집마다 개를 키우고 또 밤에 산에 들어가지 말라는 이야기가 돌던 것은 예산일이었던 것이죠. 가장 대표적이자 꽤나 많은 역사 기록에 등장하는 사실이 진돗개가 호랑이를 쫓았다는 겁니다. 옛날 강원도의 한 여자가 산에 올라가 진돗개와 함께 나무를 캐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 여자 앞으로 압도적인 크기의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서울대공원이나 용인 자연농원, 포천 광릉숲에 가서 지근거리에서 호랑이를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으르렁거림 그 자체로도 가슴이 떨릴 정도로 아우라가 대단하다는 사실을요. 그런데 그런 호랑이와 끊임없이 대치하며 으르렁거렸다는 것은 용맹함의 수준이 다른 품종이나 동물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방증이죠. 용맹함뿐만 아닙니다. 개의 충성심과 아낌없이 주는 사랑을 특히 귀하게 여기는 서양인들 사이에서는 진돗개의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의 충성심에 대한 일화에 큰 관심을 보이곤 하는데요. 인터넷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일화 하나는 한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충남 홍성에서 치매를 앓고 있던 90대 할머니가 논바닥에 쓰러졌다고 합니다. 경찰은 수색에 나섰지만 날이 어둡고 비가 내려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드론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하여 수색해 보았지만 날이 어둡고 비가 내려 탐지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 할머니 곁을 지키고 있던 진돗개의 높은 체온이 열화상 카메라에 포착되어 할머니를 무사히 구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진돗개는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에도 물속에 쓰러져 있는 할머니 곁에 꼭 붙어서 지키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CNN은 주인의 생명을 구한 견공이 한국 최초로 명예구조견으로 선정되었다는 뉴스를 내보냈죠. 뉴스를 본 미국인들은 진돗개는 강아지가 사람의 가장 친한 친구인 이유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고 믿을 수 없는 기적을 만들었다. 충실한 진돗개 덕분에 할머니를 찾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라는 반응을 보였고요. 이 소식은 CNN뿐만 아니라 ABC 방송과 NBC 방송, 워싱턴 포스트 등에도 소개됐죠. 이 소식을 접한 미국인들은 진돗개의 충성심의 매력을 느껴 미국에서도 진돗개를 키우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요. 이처럼 먼 미국 땅에서도 진돗개 양육 일화는 지역 할 것 없이 수많은 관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워싱턴주 시애틀에 살고 있는 한 부부는 두 마리의 진돗개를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개를 키울 마음이 없었지만 지인이 진돗개 새끼를 낳았는데 흔치 않은 멋진 품종이라 하도 추천해서 키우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부는 이제 진돗개의 매력에 흠뻑 빠져 진돗개의 장점을 끝도 없이 늘어놓습니다. 먼저 진돗개는 굉장히 얌전하고 진중하다고 말합니다. 말썽을 부리지도 않고 자신의 영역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물건도 함부로 망가뜨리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한번 진돗개를 키워보니 다른 개는 키울 자신이 없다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진돗개의 매력에 빠진 또 다른 미국인도 소개해드릴게요. 애틀랜타에 사는 미국인은 진돗개의 매력에 빠져 지금 3마리의 진돗개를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에게 왜 진돗개만 3마리나 키우냐고 묻자 영특하고 애교가 많고 충성심이 대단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처음에 그녀의 부모님은 개 키우는 것을 수많은 이유를 대며 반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케어는 전적으로 본인이 다 하겠다고 설득하여 진돗개 한 마리를 데려오게 되었죠. 진돗개가 오자 반대했던 부모님은 꼬리를 흔들며 사람을 따라다니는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자 언제 그랬냐는 듯 마음을 열었고 진돗개 덕분에 가족 간의 대화와 웃음이 더 많아져 좋다고 하십니다. 그 결과 진돗개를 지금은 3마리나 키우게 되었죠. 실제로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진돗개를 키워본 이들은 입을 모아 앞으로 다른 개는 절대 못 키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간 교민들이 진돗개를 현지로 데려가 키우기 시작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그 일대를 중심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건데요. 열풍도 반갑지만 동시에 우리 진돗개 품종이 고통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